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치유하는 예수님의 제자. 우리 믿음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영희 부장님 기도 인도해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과 건강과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온과 마음을 다 드리는 진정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일주일 동안 살았지만 불평 불만 많았던 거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지 않았던 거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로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 생각으로 지은 죄를 모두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우리 어린이들 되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에 불평보다 찬송이 나오게 하시고 우리 마음의 생각이 기도로 바뀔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목사님 말씀 들고 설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우리 심령 박히게 하여 주셔서 그 말씀이 우리 생활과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찬송으로 드리는 우리 다 이 찬양대에 함께하여 주셔서 입술들 드리는 찬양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을 더 만족케 하는 우리 찬양대가 될 수 있도록 그 준비한 선생님들과 그 가정 위에 하나님 특별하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정성을 다해 아버지께 드리는 우리 예배가 하나님이 흡족하게 받으실 줄 믿으며 모든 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누가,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입니다. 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아멘.
아멘. 아이 찬양대 찬양해 주십니다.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우리 오늘 주시는 말씀 제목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 드리는 제자. 이 영상 보겠습니다.
예수님, 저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제자들이 묻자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주기도예요. 예수님은 먼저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둘째, 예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셋째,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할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해요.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기도를 이루어 주신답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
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 배우는 사람을 뭐라 그랬죠? 네, 너무 훌륭해요. 우리 대답을 잘해요. 네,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가 제일 첫 번째 예수님의 제자는 어, 뭘 해, 어떤 사람인지 배운 게 있어요. 뭘 하는 사람이요? 네, 제일 먼저 예배 드리는 거예요. 우리 오늘 이렇게 예쁘게 위에 글씨 붙이신 분을 같이 읽어볼까요? 맨 위에 우리 벽에 보여요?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 아버지, 저 왔어요. 예배 드려요. 어, 우리 서원이가 제일 애교 있게 하나님한테 얘기해서 네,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실 것 같아요. 예수님의 제자는 이렇게 예배 드리는 자예요. 예배는 하나님의 가장 높으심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세요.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가장 영광 받으시고 예배 드릴 때 우리가 하나님을 보이진 않지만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알았죠, 여러분? 네, 예배는 아무나 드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특별히 부르신 사람이 예배를 드려요. 여러분, 제자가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제자는, 예수님의 제자는 누가 뽑았을까요? 네, 예수님이 뽑았어요. 예수님이 그냥 길 가다가 막 뽑은 것 같아요?
아니요.
네, 아니에요. 어떻게 뽑았을까요? 예수님이 제자 뽑기 전에 성경에 보면 밤이 깊도록 기도하셨다 그랬어요. 기도를 많이 하시면서요, 서원아, 혜원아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이 부르신 거예요, 제자로. 그냥 아무나 가면서 갈릴리 가나 가버나움에 있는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부른 게 아니라 예수님이 기도하신 다음에 하나님이 마음에 주셔서 예수님이 제자는 예수님이랑 같이 있는 사람으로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제자로 뽑으신 거예요. 그래서 제자로 불러주셔서 예수님의 제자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일 먼저 교회에 오면 이제부터 저걸부터 읽어야 돼요. 크게 읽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 아버지, 저 왔어요. 예배드려요. 그리고 다음 시간부터 우리 기도 그 표 줄 거예요. 카드 갖고 요 앞에서 오자마자 예배실에 와서 기도 먼저 하고 선생님한테 말씀드리면 달란트 드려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김성현 전도사님이랑 또 잘 배웠죠? 예수님의 제자는 뭐 하는 제자였죠? 네, 우리, 우리 연주 선생님이 잘 맞춰주셨어요. 네, 우리는 부장님하고 연주 선생님하고 대답을 아주 잘해요. <laughs> 네, 제, 제자는 하나님을 찬양해요. 자, 그럼 오늘은 세 번째, 제자는 뭘 하는 건지 오늘 배울 거예요. 율동하는 거예요. <laughs> 서원아, 앞에 오니까 너무 좋은데 목소리도 큰 서원이가. 제가 오늘 예수님의 제자는 뭘 하는지 배우기 전에 먼저 우리 사람을 좀 나눠봤어요. 사람은 어, 이렇게 몸과 혼과 뭘로 돼 있다 그랬죠?
영.
네, 잘했어요. 영으로. 그럼 이 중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곳은 어딜까요?
영.
어우, 잘했어요. 우리 영은 우리 존재 가장 깊은 곳에 있다 그랬어요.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볼 수는 없지만 내 마음 깊이 그냥 한순간에 하나님이 확 느껴지는 거예요. 윤지가 교회 와서 예배 드린 지 몇 번 안 됐지만 그냥 마음에 윤지 영 깊은 곳에 하나님의 영이 확 들어가셔서 왠지 하나님 생각하면 기쁘고 교회에 오면 좋은 거. 그래서 영은 우리가 안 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은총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영의 음식이 있어요. 영이 강건해져야 돼요. 영의 음식이 뭘까요?
말씀.
와, 너무 잘했어요. 네, 성경 말씀이에요. 영이 호흡도 해야 돼요. 우리 호흡. 네, 육처럼 영의 호흡이 뭘까요? 네, 또 우리 <laughs> 네, 선생님 너무 잘 맞추셨어요. 여러분, 호흡을 잘 못하면 살 수 있을까요?
아니요.
호흡을 해야지 폐에서 산소가 온몸 곳곳에 가면서 건강해지죠. 호흡을 못하면 죽어요. 그죠? 근데 우리 영의 호흡이 뭐라고요? 기도. 여러분 기도 안 하고 잘 살 수 있을까요? 자, 지금부터 숨을 쉬지 말아봐요. 시작! 잘 살 수 있어요?
영의 호흡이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 기도를 해야지 여러분이 잘 살 수 있는 거예요. 알았어요? 네, 자, 그럼 기도는 뭘까요? 간단해요, 여러분. 기도는 우리 믿지 않는 사람도 우리 본능상 하나님을 찾게 돼 있어요. 네, 옛날에 스님도 어, 구덩이에 빠졌더니 하나님 했다 그런 말이 있죠. 네, 기도는 가장 간단해요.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소원을 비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점잖은 사람 있어요. 아, 이런 거 달라 그러기 약간 쑥스럽네. 아니에요. 하나님은 기도를 더 원하세요. 하나님께 우리 소원을 편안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기도할 때 하나님이 답을 주세요. 여러분 나, 내 할 말만 실컷 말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보세요. 기도를 한 다음에 하나님 그 말하는 데 대해서 하나님이 답을 주세요. 내 마음에 어떤 깨달음도 주시고 내 마음에 응답을 반드시 주세요. 네, 그렇게 하면서 우리 기도함으로써 가장 중요한 게 누구랑 친해진다고요? 네, 하나님과 친해져요, 여러분. 기도할수록 하나님이랑 가까워져요. 어, 벽을 보고 감상하는 사람이 있어. <laughs> 네? 벽을 보면서 너무너무 즐겁게 감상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 <laughs> 네, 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랑 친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가장 전능하시고 위대하신 분이요. 온 세상의 창조주고 다스리시는 분이요. 모든 게 다 하나님의 뜻대로 돼요. 여러분, 그 하나님과 친해져야 될까요? 안 친해져야 될까요? 네, 친해지고 싶죠? 네, 우리 하나님 우리랑 친해지길 원하세요. 그럼 이렇게 기도하다, 저도 어렸을 때 여러분처럼 생각 많이 했어요. 기도하는데 처음엔 기도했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이 전 세계에 몇, 몇, 몇억 명이지? 내 기도 과연 들으실까? 네, 우리 안에 누가 계시죠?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가 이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성령님을 주시면서 우리 안에 한 사람 한 사람 안에 전부 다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내 기도할 때 누가 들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백 퍼센트 하나님이 들으세요. 하나님과 친해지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려야 돼요. 자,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기도 잘 드리고 싶죠? 네, 기도가 얼마나 필요한지 알겠죠? 기도를 간절히 드려야 되는데 오늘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가서 예수님 우리도 주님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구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행하시는 게 엄청난 위대하신 능력 같은 게 딱 보니까 제자들이 예자, 예수님 어떻게 그런 놀라운 일을 하는지 알, 어떻게 하실까 하고 봤더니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하나님이시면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앞에 밤새도록 기도하셨다 그랬어요. 새벽부터 기도 기도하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자들도 어 우리도 기도하고 싶어요. 주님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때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 기도를 뭐라 그래요? 주님의 기도, 간단하게 주기도. 우리가 매번 매주일마다 찬양으로 드리는 기도예요. 이 기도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아주 그래서 그 기도를 잘 생각하면서 기도를 드려야 돼요. 자, 첫 번째 기도는 예수님 앞에 물었을 때 예수님이 먼저 크게 세 가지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읽어볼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아버지 이름은 거룩하시고 위대하십니다. 이렇게 먼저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기도드릴 때 높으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찬양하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 기도의 시작은 뭘로 할까요? 어떻게 시작한다고요? 네, 아버지예요. 우리 아버지 했는데요. 먼저 하나님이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부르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 사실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성령님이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주신 사람만이 자연스럽게 하나님 아버지 이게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아버지 할 때는 이 아버지는 너무 좋으신 아버지예요. 우리 세상에 있는 아버지 생각하시면 안 돼요. 세상에 있는 아버지 좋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비할 수 없는 분이에요. 자비하시고 큰 사랑이신 하나님이시며 진실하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약속하신 거 지켜주세요. 넉넉하시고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세요. 좀 잘못했어 엄격하지 않으세요. 사실은 여러분이 참 많이 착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엄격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넉넉하시고 용서를 많이 해주세요. 네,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시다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를 다 위로해 주시고 큰 사랑으로 안아주세요.
그런 이 하나님을 아버지라면서 부르라고 하신 거예요. 누가 이거 가르쳐 주신 거예요? 이거? 예수님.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라 그러신 거예요? 아버지라 부르. 예, 연준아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이런 말이 나오니? 네, 아버지 하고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아, 내 아들이구나, 내 자녀구나, 내 딸이구나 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네, 그다음 네, 하나님 아버지 하면서 이 아버지 이름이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왕으로 다스려 주세요 그랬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오실 때 하나님 나라를 갖고 오셨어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왕이 계신 그 나라로 나라가 내 안에 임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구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왕이 되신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내 안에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능력이나 하나님의 용서하심이 이게 느껴져요. 이게 먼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나 다스려 주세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해야 돼요. 네, 그러면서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돼요. 뭐라고, 뭘 할까요, 여러분? 살다 보면, 살다 보면 우리 뭐 하죠? 이런 게 다 어때요? 이런 게 다 뭐예요? 필요한 것들이에요. 이걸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거 구하는 거 싫어하지 않으세요. 네, 이거 하나님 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기도 전에 다 아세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연스럽게 내가 갖고 싶은 거 하나님 앞에 구하면 돼요. 여러분 가, 갖고 싶은 거 많죠? 네, 하나님 우리를 갖고 싶은 게 많게 우리를 부족하게 만드셨어요. 왜요? 누구한테 구하라고요? 하나님 앞에 구하라고요. 하나님 앞에 구할 때 그 하나님의 부요하심을 우리가 받아서 누리도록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 뭘 구할까요? 기도, 자, 여기 보세요. 뭘 구할까? 혜원아, 뭘 구할까? 뭘 구할까요? 하나님 앞에? 네, 먹을 것 주세요. 이렇게 구하면 돼요. 하나님 필요한 것들 있어요. 집도 주세요 하면서 기도를 하면 돼요. 네, 보니까 여기 좀 맨 앞에 와야 될 것 같아, 연준이가. 네, 그 다음에 또 구할 게 뭐냐면, 네, 예수님이 우리 모든 죄를 다 이미 다 용서하셨어요. 앞으로 내가 지을 죄까지도 다 용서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또 날마다 짓는 죄를 용서해달라고 구해야 돼요. 네, 그리고 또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시험은 뭐냐면요, 우리 하나님을 자꾸 의심하게 만드는 거. 어, 하나님 믿는데도 왜 이래요? 하고 하나님 앞에 자꾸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되는 거, 또 세상 사탄이 유혹하는 거, 이런 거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이 기도는 여러분 꼭 해야 돼요. 우리 기도하면서 하나님 믿으면서도 우리 마음에 시험이 들어올 때 있어요? 없어요? 있죠? 네. 이거 사탄이 주기도 해요. 이런 사탄이 한번 주는 시험이 들어오면 이길 수가 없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꼭 붙들어 주셔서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하고 구해야 돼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도 하나님의 나, 하나님 영원하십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하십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마치라 그랬어요. 자, 오늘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요. 여러분 사실은 하나님은 모든 전지가 무슨 말이에요? 전지하시다는 게? 전지하신 하나님이라는 게 뭐예요? 네? 이 지가 뭐예요?
전능은 어떤 분이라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시다. 전지하신 하나님이라는 건 뭐예요? 모든 것을 지가 무슨 지자예요? 네, 아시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에요. 우리 필요한 것 하나님 다 이미 우리가 구하기도 전에 필요한 거 원하는 거 다 하나님은 아세요. 이걸 갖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거는 하나님은 꼭 아버지로 부르면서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아버지니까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구하기를 하나님을 원하세요. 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원, 예수님께서 크게 말씀하신 게 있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 이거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될까? 이거 바른 기도일까? 이렇게 생각될 때 있죠? 어, 내가 하나님 이거 내가 달라 그러는데 하나님 앞에 괜찮을까? 그렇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기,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그랬어요. 읽어볼게요. 시작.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우리가 원하는 거 하나님 앞에 구하라 그랬어요. 구하는 이마다 받는다 그랬어요. 구하지 않는데 하나님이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네, 안 주세요. 또 찾으라? 그럼 찾아내게 해주신다 그랬어요. 우리가 기도하는 건 또 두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될까요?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다음에 자기가 열심히 또 찾고 또 두드려 봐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열리게 해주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제가 학생을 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데 학생들이 많은데 이쁜 애가 있고 조금 덜 예쁜 애가 있을까요? 아니면 다 똑같이 예쁠까요?
똑같이 예뻐요.
네, 마음은 이게 누가 이렇게 같이 말을 해. 네, 다 예쁘지만 조금 더 예쁜 애가 있어요. 사실은 가르치다 보면 착한 애. 어, 서원이가 너무 놀랬어. 네, 미운 애는 없어요. 사실은. 째려보고 있어, 서원이가. <laughs> 아니, 왜 내가 널 더 예뻐할지 어떻게 알아? 네, 가르치다 보면 학생들 중에 정말 예쁜 애가 있어요. 공부 잘하는 애가 아니에요. 그냥 착하고 이렇게 나를 잘 믿어주는 애는 예, 더 이뻐요, 사실은. 그런데 내 사무실에 와서 나의 내 있는 간식을 가져가는 애는 누구일까요? 네? 나한테 찾아오는 사람일까? 아니면 이쁜데 말 잘 듣고 이쁘면서 나를 믿고 가만히 앉아있는 교실에 앉아있는 애가 나한테 와서 내 초코파이를 받아갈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네, 정말 말 안 듣고 말만 해도 진짜예요? 막 이러는 애 있죠. 그런 애들도 맨날 나한테 찾아와서 그 간식처 좀 주세요. <laughs> 그러면, 그럼 제가 어떻게 할까요? 싫어라고? 어머, 나를 모르네. 당연히 주죠. 나한테 와서 달라 그러는데 나도 주는데. 네, 하나님은 우리가 설령 덜 예쁠지라도 하나님 앞에 좀 안 예쁘게 할지라도 하나님한테 와서 달라 그러면 주세요. 그 달라고 하는 거 달라, 알았지? 달라고 하면 하나님은 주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나를 믿고 와서 자기가 좀 잘못한 건 생각 안 하고 나한테 와서 아, 그 주세요. 뭐 이렇게 귀엽게 얘기하는데 내가 어떻게 안 주겠어? 내가 자기가 줄 줄 알고 와서 이렇게 믿음으로 구하는데, 그죠? 나를 믿고 좋아서 와서 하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거 찾는 거 두드리고 하나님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주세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은 사랑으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 가장 중요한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을 우리가 큰 사랑을 경험할 수 있어요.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돌보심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제 기도하면서 살겠어요 하는 어린이 손 들어보세요. 저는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가 조금 잘못할지라도 열심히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로 부르면서 살겠습니다 하는 어른이 손 들어보세요. 네, 손 들었어요? 네, 두 손 잡아보세요. 네, 두 손, 두 손 모아보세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수님을 통해서 저희에게 기도에 대해서 알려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러 기도말이 있지만 하나님 먼저 아버지로 부르면서 저희들을 기도하게 하신 주님, 그 아버지의 사랑을 날마다 느끼게 저희들이 기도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그 넉넉하신 주님의 그 아버지 나라의 부요하심으로 우리의 부족한 것들을 구할 때마다 다 주시는 그 큰 사랑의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면서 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초등부 어린이들 더 많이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제자로서 우리 결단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 크게 부릅니다. 엄청 크게. 우리 예수님이 우리 제자로 부르신 거 감사하면서
주님 그 열한 제자 다시 만나시사
볼륨 좀 크게 해주세요.
마지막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지금도 우리 주 찾아오사 어두워져가는 저 세상 바라보며 마지막 우리에게 부탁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네, 크게 합니다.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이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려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하나님 앞에 찬양드리며 봉헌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나의 죄를 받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하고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 그냥 나오지 않고 주님 앞에 가진 것 중에 구별하여 예물로 드립니다. 주님 기쁘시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 영광 위에 귀하게 쓰이는 물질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도 담아드립니다. 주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곳으로 저희에게 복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세워주는 자리마다 하나님 가서 아버지의 나라를 세우는 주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이 자리에서 아버지라고 부르며 하나님 앞에 날마다 더욱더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주님의 사랑을 깊이 느끼며 주님과 친밀하게 살기로 결단하는 초등부 어린이들과 선생님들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